안녕, 슈니입니다. 오늘은 간간이 저한테 스킨케어 하는 방법 알려달라는 분들이 계셨어가지고 제가 요즘 정착한 스킨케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거든요. 제가 모닝 스킨케어랑 나이트 스킨케어를 아예 다르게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나이트 스킨케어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세안을 하고 립밤만 발라준 상태거든요. 이 상태에서 바로 기초를 발라볼게요. 지금 엄청나게 피부가 땡기고 있거든요. 지금 이 인트로 찍는다고 한 10분은 넘게 지금 이러고 있었던 것 같아요. 빠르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맨 처음엔 패드를 사용을 해줄 건데요. 메디큐브 딥 비타씨 패드 요거를 사용해줄 거예요. 제가 요즘 빠진 나이트 스킨케어 방법이 비타민C가 들어간 제품들을 사용을 해주는 거거든요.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했을 텐데 제가 맨 처음에 이제 관심을 갖게 된 거는 유튜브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비타민C가 들어간 스킨케어를 사용을 해주면은 피부가 진짜 맑아진다고 너무너무 추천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보고 사용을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인터넷에 막 서치를 해서 여러 가지를 막 사서 써봤었어요. 그때 맨 처음에 썼던 게 요 랑벨 제품이에요. 태국 여행 갔을 때 요거를 들고 가가지고 엄청 엄청 잘 썼었거든요. 그래서 그 태국에 있는 제 친구한테 요 앰플을 주고 오고 저는 한국에 와서 다시 구매를 했는데 메디큐브 측에서 저한테 이제 제품들을 많이 보내주셨었는데 그 중에 앰플이랑 크림까지 있거든요. 이렇게 앰플이랑 크림은 받은 걸 다 써가지고 제 돈 주고 다시 구매를 해서 지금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한창 그때 비타민C에 제가 관심이 많을 때여서 한번 써봤거든요. 근데 이게 더 좋은 거예요, 저한테는. 랑벨 앰플도 좋은데 랑벨 앰플보다 요 메디큐브 제품의 함량이 훨씬 높더라고요. 비타민C 함량이. 그래서 효과가 이게 훨씬 더 좋게 저한테 느껴져서 이 제품에 지금 정착을 해서 쓰고 있거든요. 메디큐브 이거 뭐야? 부스터 힐러랑 같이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이 앰플은 비타민 함량이 높은 편이라 처음에 사용하실 때 좀 따가우실 수가 있거든요. 저도 이거 맨 처음에 사용했을 때 좀 따가웠고 따가우신 분들은 조금 조절을 해서 쓰셔야 돼요. 처음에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하다가 점차점차 늘려가는 형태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흡수를 전체적으로 시켜주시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꾸준히 사용을 하니까 피부가 진짜 맑아졌고 제가 여기 밑에 기미가 조금 조금씩 올라왔었어요, 최근에. 이거를 매일 사용을 하니까 확실히 옅어졌어요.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블랙 프라이데이 할인 행사할 때 제 거랑 엄마 거랑 사가지고 저는 쟁여놓고 엄마도 이걸 쓰고 있는데 엄마도 이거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피부가 막 하얘진다 이건 아니지만 안색이 맑아진다는 거는 확실히 느껴져가지고 비타민C가 들어간 제품을 열심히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앰플을 사용을 해줬고 이것도 제가 한 통 다 쓰고 새로 구매했거든요. 얘네 두 개를 같이 쓰면 궁합이 좋다 그래가지고 같이 쓰고 있거든요. 이거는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제가 쓰는 크림에다가 섞어 쓰고 있어요. 코이 단백질 크림? 이거를 잘 쓰고 있거든요. 이건 통이 조금 불편해요. 덜어가지고 한 두 번 정도.
그러면 미백과 보습을 동시에 잡는 고함량 크림이 된 거죠. 20대 때는 보습 말고는 딱히 스트레스를 받는 부분이 크지 않았어가지고 무조건 기초 제품을 볼 때 보습감을 제일 먼저 봤었거든요. 근데 30대가 되고 나니까 기미 이런 게 생기면서 미백, 안티에이징 성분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것저것 사서 써보다가 정착한 방법이 지금 이 방법이거든요. 제가 나중에 모닝 스킨케어 방법도 보여드릴 건데 그때도 안티에이징에 좋은 그 성분에 꽂혀서 사용하는 제품이 있어요. 바쿠치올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그때 모닝 스킨케어도 사용을 해주고 저녁에는 비타민C 성분 위주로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이 비타민C 제품은 밤에 사용하는 게 좋다 그래가지고 나이트 스킨케어 때 쓰고 있고 그 바쿠치올 성분은 낮에도 사용을 해도 되는 성분이라고 해가지고 그거는 아침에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빠르게 찍어서 가져와 볼게요. 함량이 높다 보니까 피부가 조금 노란색이 돼요. 지금 이 화면은 잘 안 보이는데 피부가 좀 약간 황달 걸린 사람처럼 보이거든요. 이거를 다 흡수를 시켜줘야 합니다. 근데 확실히 이 앰플만 사용했을 때보다 크림을 같이 사용해주니까 확실히 더 효과가 느껴져요. 아침에 화장실 가서 제 피부를 보면 아니 왜 이렇게 맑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거 효과가 확실히 있구나 느껴집니다. 그래서 요즘 맨날 밤마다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효과에서 관리한다고 생각하고 비타민C가 들어간 제품들은 개봉하고 나서 빠르게 사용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듬뿍듬뿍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이게 할인할 때 사지 않으면은 조금 가격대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블랙 프라이데이 때 반값 할 때 쟁여놓은 거거든요. 혹시 본인이랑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후기 같은 거 잘 검색해보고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주세요. 너무 졸리거나 시간이 없을 때는 손으로 흡수시켜주기도 하는데 그래도 최대한 뷰티 디바이스를 이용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 피부에 전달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아, 피부 상태 미쳤다. 피부가 굉장히 반들반들해졌죠? 이제 아이크림을 발라줄 건데요. 이 제품 아니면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사용해주는데 오늘은 요거를 사용을 해줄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아보카도 아이크림이거든요. 색깔도 약간 아보카도 색을 띄어요. 눈가, 팔자주름, 목에다가 굉장히 리치한 제형의 아이크림인데 요거를 이렇게 목부터 이 귀 밑 부분 있죠? 쓸어 올려주세요. 그러면서 목주름 부분에 이렇게 한번 자연스럽게 뒷부분까지 풀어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위로 올라와줍니다. 위로 올라와서 한 번 더 여기를 끌어올려서 이렇게 내려줍니다. 귀 뒷부분을 잘 풀어주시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피부가 처지는 거를 방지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아이크림 부분을 손으로 톡톡톡톡 손의 힘을 최대한 빼는 게 중요합니다.
이 손에 아이크림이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걸 사용해서 이마를 끌어올려줍니다. 손의 힘을 최대한 푸는 게 중요해요. 힘을 최대한 풀고 아기를 다루듯이. 그다음에 이 팔자주름. 팔자주름이 시작하는 부분이 있죠. 여기를 리프팅을 시켜주셔야지 효과가 좋거든요. 이 앞부분을 위주로 이렇게 위로 올려줍니다. 위로 올라가라, 올라가라. 여기 옆에 불독살, 미운살 또 리프팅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라, 볼도 작아져라, 작아져라. 신경 쓰이는 부위는 손에 힘을 풀고 마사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 뒤 림프절 풀어서 마무리. 이제 여기서 괄사로 첩첩첩첩첩첩 좀 더 풀어준 다음에 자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괄사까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바디까지 풀어주고 나면은 짠! 저는 이제 이렇게 하고 잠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